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OK금융그룹과 한국전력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정규 시즌 17승 19패를 기록한 OK저축은행은 지난 시즌 30경기 120세트에 출전해 득점 3위, 공격 3위, 서브 4위, 오픈 공격 1위를 기록한 레오와 재계약했고 국가대표로 차출된 선수가 없었던 만큼 조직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예상 선발 라인업은 세터 곽명우, 아포짓 스파이커 레오, 아웃사이드 히터 차지환과 조재성, 미들 블로커 진상헌, 박원빈과 리베로 정성현이 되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짜임새는 나쁘지 않지만 미들 블로커 라인을 책임지는 선수들의 전력이 강하다고 볼 순 없고 많은 리시브 부담을 견뎌내야 하는 조재성의 경기력 기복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정규 시즌 20승 16패 성적을 기록한 한국전력은 신장 205cm의 타이스가 4시즌 만에 V리그 무대에 복귀하게 되며 V리그 개막까지 두 달을 남겨놓고 하승우 세터를 영입했습니다. 예상 선발 라인업은 세터 하승우, 아포짓 스파이커 타이스, 아웃사이드 히터 서재덕과 임성진, 미들블로커 신영석, 박찬웅과 리베로 정지원이 되는 상황인데 또한 강력한 미들블로커 라인을 보유했고 서재덕과 임성진이 흔들릴 경우 특급 조커가 될 수 있는 박철우의 존재감도 든든하며 기존 선수들과 손발을 맞춰볼 수 있는 시간이 부족했지만 빠르고 과감한 속공 토스에 강점이 있는 하승우 세터의 영입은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 상대전에서 2승 4패 열세를 보인 OK저축은행이지만 올 시즌 개막전 준비 과정에 한국전력보다 좋았다는 것을 체크해야겠습니다. 또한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레오가 타이스에게 판정승을 기록할 것이고요. OK저축은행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IBK기업은행과 GS칼텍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정규 시즌 11승 21패를 기록한 IBK기업은행은 지난 시즌 16경기 50세트에 출전해 187점, 44.50%의 성공률, 26.22%의 리시브 효율을 기록한 달리 산타나가 올 시즌에도 함께하며 비시즌에 수원시청에서 활약했던 이소라를 영입하면서 김하경, 이진을 비롯해 이소라까지 3인 세터 체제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예상 선발 라인업은 세터 김하경, 아포짓 스파이커 김희진, 아웃사이드 히터 달리 산타나와 표승주, 미들블로커 김수지, 최정민과 리베로 신연경이 되는 상황입니다. 서브 리시브 라인의 안정화에 대한 숙제를 풀어야 하는 전력이며 아나스타시아가 기대에 미치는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개막전 달리 산타나로 급하게 교체하면서 달리 산타나의 몸 상태가 아직 100%가 아니라는 것은 불안 요소가 되겠습니다. 지난해 정규 시즌 20승 11패를 기록한 GS칼텍스는 지난 시즌 득점 1위, 공격 성공률 1위, 서브 2위를 기록한 모마를 비롯해서 토종 선수들의 구성에 변화가 없었습니다. 예상 선발 라인업은 세터 안혜진, 아포짓 스파이커 모마, 아웃사이드 히터 강소휘와 유서연, 미들블로커 한수지, 문명화와 리베로 오지영이 되는 상황입니다. 팀의 주포 강소휘가 수술을 받으면서 시즌 준비가 늦었다는 불안 요소가 있지만 컵 대회 우승을 차지하는 과정에서 권민지, 최은지, 오세연 등 백업 자원들이 발전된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두터운 선수층의 장점을 보여준 것은 희망적인 요소가 되겠는데 외국인 선수를 교체하는 등 시즌 개막 준비 과정이 꼬였던 IBK 기업은행이었습니다.
회력 대결과 수비의 안정감에서 GS칼텍스가 모두 우위에 있고요. GS칼텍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